이 영상은 이제 망했습니다.
뭘 망해! 오케이, 오케이. 쉬워 보여. 딱 봐도. 아이! 아, 진짜. 아, 저를 머리 밟히는 상황. 괜찮아, 괜찮아. 그렇지. 그렇지, 죽었어! 그렇지! 이거는 무시, 무지성으로 달려가야 돼. 못 쫓아오게, 그냥. 그렇지! 그렇지! 위험해! 그럼 위험해! 괜찮아. 괜찮아! 아, 진짜! 아, 씨. 큰일 났다, 이거. 아, 이거 처음부터 이겼어야 된다, 이거. 몰라, 혹시 몰라. 떨어질 수도 있어, 여기는. 여기는 혹시 몰라. 위험해. 딱 실수로. 잘하는구만. 아, 오케이. 일 승. 오케이, 일 승. 인정. 처음에 삼 연승이 중요해. 빠르네. 나도. <laughs> 오! 오! 타이밍 보소! 야, 야, 저기, 저기, 저기. 여기야, 여기. 어, 오케이. 여기지롱! 여기지롱! 그렇지! 여기지롱! 아니야, 여기 아니야. 잘못 왔어. 올라가, 빨리. 안 돼! 저거 피하고 가라는 거구나. 오케이, 이, 이해했어. 아, 운빨 좋은 거 봐. 와, 진짜. 아, 운빨 좋은 거 봐서. 아, 오케이. 오케이, 인정. 이 승. 그렇지. 좋고. 잡아! 아까비! 그렇지! 그렇지! 내가 앞서가고 있어. 그렇지! 죽게 돼 있어! 우, 야, 야, 저기, 저기 아니겠지? 빨리 버섯 하나만! 버섯! 꽃! 그렇지! 이겼다. 이겼다! <laughs> 이겼다! 이 정도면 이겼다! 아, 야, 어, 아, 야, 올라가야 돼? 올라가는 거야? 야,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그렇지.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그렇지, 그렇지. 아직. <laughs> 그렇지! 아직까지 내가 빨라, 아직까지. 그렇지! 야! 야!
야, 야, 잠깐. 야. 아, 그렇지. 아, 오케이. 죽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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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에 찬스야, 이거! 아, 아, 왜 저기서 바로 나와? 어, 세이브 찍었었어? 그렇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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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지! 아, 이게, 야, 이거 이긴 것 같아! 아래겠지? 야! 머리대! 야, 안 돼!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아, 왜! 야, 진짜! 말도 안 돼, 진짜, 이거! 진짜! 아, 아, 진짜. 말도 안 돼, 진짜. 오케이! 오케이, 요거! 운빨 점프! 운빨 점프! 아, 삼 승이라고요? 오케이, 삼 승. 오케이, 오케이, 사 승, 오케이. 사 승 해도 그래, 사 승. 사 승 해준다, 그래, 사 승 해. 아, 진짜 말도, 진짜 이거. 아니, 저거 왜 안 들어가진 거야? 와, 진짜 어이가 없네. 야, 빨리 가, 빨리 가. 올라가, 올라가. 그렇지. 그렇지, 몰라. 열받네, 진짜. 내 실력에 열이 받네. 와, 진짜 저걸 못 들어간다고? 그렇지. 그렇지! 맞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갈 수 있어! 그렇지. 괜찮아. 보스 하나 더 있을 거야. 이런 똥맵에서는. 보스 하나 더 있을 거야. 오케이, 오 승. 오케이, 오 승 인정. 아, 오 승이나 해서 벌써. 와, 빠르네. 오케이, 인정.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왜, 왜, 왜? 눌렀잖아. 그렇지. 어쨌든 저기 가가지고, 저거, 온오프 쳐가지고, 여기로 들어가는 건 내 한 가지일 거야, 분명히. <laughs> 그렇지.
으흐. 그렇지! 잘하고 있어. 그렇지. 그렇지. 잘해, 나. 생각보다 잘, 그거 봐, 센스 봐. 그렇지. 깔끔해, 깔끔해. 그렇지. 그렇지. 요걸 못 먹었구만. <laughs> 요걸 못 먹었구만. 이거, 저기에서 기다리는 거 보소. 잘해야 돼. 침과 동시에 먹고 들어가기. 아! 요거 왜? 요거 왜? 안 돼! 안 돼! 오케이! 죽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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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먼저! 나 먼저! 죽게 만들어! 그렇지. 절대 나오지 마! 어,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와, 빨리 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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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하면 돼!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그렇지! 야, 이거 이겼네, 이거! 찬스야! 그렇지! 그렇지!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그렇지! 그렇지! 저기에서 먹자마자 아니다. 그렇지! 오노 오노 요거 한 번만 치면 돼. 한 번만. 요거만 제대로 치면 돼. 야, 그렇지! 그렇지! 너, 너, 이 자식. 야, 이 자식! 타이밍 보소! 야! 야, 이거 참. 야, 이 진짜, 와, 야비한 녀석. 아, 진짜. 어, 일부러, 어, 잡지 못하게, 어. <laughs> 이제 간 보고 있을 거야, 분명히. <laughs> 아, 이거 잡을 수도 없고, 어떡하냐, 이거. 오케이. 비기는 걸로 가는 거야, 비기는 걸로? 비기는 걸로? 와, 쳤어요! 아, 까비야, 까비! 아! 아, 방심 유도했는데, 이거. 열쇠, 열쇠 마렵지. 열쇠 마렵지, 이거! 도전을 한번 해보고 싶지, 여기. 여기, 여기 있어줄게. 컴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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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온. 지금이야! 아, 까비야, 까비야, 까비! 아씨. 지금! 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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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아, 진짜! 이십칠 초. 뭐야? 어떻게 한 거야, 저거? 뭐야, 어떻게 했어?
비켜, 좀. 잡아. 아, 까비! 아씨, 아, 욕심내지 말걸. 못 죽여! 그렇지! 나 못 죽여. 피했지롱. 그렇지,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그렇지! 여기로 가야지, 여기로 가야지. 그렇지. 그렇지. 아니야, 아니야. 실수했어. 천천히. 오, 빠른 거 보소. 야, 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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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 꽃! 자, 정말 진짜. 자, 괜찮아. 입에 뭔가 익숙한 느낌도 있고. 그렇지. 됐어. 아, 벌써 들어간 거였어? 아, 나 또. 오! 죽었지? 그렇지, 죽었지? 그렇지. 이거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이건 질 수가 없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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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밟고 가! 그렇다! 그렇지! 자! 아, 진짜, 와! 아, 아, 죽은 거 아니었어? 죽은 건 줄 알았는데? 아, 미치겠네, 진짜. 침착하게. 아! 아, 진짜 한참 전에 갔네? 아, 진짜. 아, 죽은 건 줄 알았잖아. 어, 이거 높게 올라가. 아이씨, 필요 없잖아, 이씨. 미사일! 아, 저 위까지 올랐어. 그렇지, 그렇지. 어디까지 간 거야? 그렇지. 좋았어. 리듬이 좋아졌어. 아, 저 미사일 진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점프 눌렀잖아. 아, 진짜 점프 눌렀어. 아, 진짜. 그지 같네, 진짜. 괜찮아, 괜찮아. 실수하게 돼 있어. 아, 벌써 도착했어? 착한 척 하지 마.
그렇지, 그렇지. 응, 너 도착했네. 아, 진짜, 아, 진짜. 잘하는구만. 아, 못한다고? 건방지게 너 뒤졌다, 진짜. 이상한 맵이 나와서 내가 이게 돼 있지. 여기에서 먹고, 그렇지. 아이씨. 그렇지. 자, 침착하게. 똥맵은 맞아. 똥맵이 맞으니까 그냥 가. 그렇지, 그냥 가. 밟아! 맞아도 그냥 밟아! 야, 안 밟혀! 꽃, 꽃 먹어! 안전빵! 미사일! 아, 꽃, 꽃 한 번 더 나와. 꽃 한 번 더 나오지롱! 공격해, 빨리. 저기 공격해. 그렇지! 공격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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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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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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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아, 나를 상대로 이게 연, 연승을 많이 하기랑 이게 어렵지, 어렵지.